Here is the starting lineup for Brazil.
양 팀의 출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라질 팀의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Number 12, Bento. Number 2, Vitinho. Number 3, Gabriel Magalhaes. Number 4, Eder Militao. Number 6, Douglas Santos. Number 5, Casemiro. Number 8, Bruno Guimarães. Number 7, Vinicius Junior. Number 10, Rodrigo. Number 20, Estevão. Number 21, Matheus Cunha. The head coach is Carlo Ancelotti.
브라질 팀의 감독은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입니다.
The substitutes are shown on the screen.
교체 선수는 현재 전광판에 나와 있는 바와 같습니다.
Here is the starting lineup for Korea Republic.
이어서 대한민국 팀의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킨다. 수문장 조형우. 대한민국 레드 몬스터 김민재. 뛰어난 빌드업으로 승리를 이끈다. 김주성. 저돌적인 드리블과 커버 플레이의 정석 설영우. 날카로운 킥, 드넓은 시야로 승리를 갈망한다. 이태성. 대한민국 수비의 자존심 조유민. 중원을 호령한다. 붉은 호랑이 백승호. 태극전사 핵심 테크니션 이강인.
너의 발끝에서 대한민국의 승리는 시작된다. 100경기의 사나이 이재성. 태극전사를 지휘한다. 중원의 마스터 황인범. 대한민국 137경기의 사나이 슈퍼히어로 캡틴 손흥민. 대한민국 팀의 사령탑은 홍명보 감독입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팀의 교체 선수를 소개합니다. 1번 김승규, 12번 송범근, 15번 김문환, 26번 김지수, 16번 박진서, 2번 이명재, 20번 이한범, 25번 정상빈, 24번 김진규, 17번 엄지성, 23번 옌스, 5번 원투재, 18번 이동경, 9번 오현규, 11번 황희찬.